또 콜롬비아 쪽에도 숨은 강자들이 많잖아요.
세계 랭킹은 그렇습니다.
예.
세계 랭킹이 이제 팔십팔 위고요.
첫 장장단 맞고 네.
네, 좋습니다. 조쿠리 선수, 우리나라의 김준태 선수, 그리고 베트남의 윙덕 치엔 선수 세 명인데요.
어.
그러니까 워낙 이제 경기력들이 보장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당연히 열일곱 명 중에 열네 명이 지금 자, 옆돌리기 길게 봅니다. 약간 밀어놨는데 조금 덜 밀린 듯하기도 하고요.
어. 단쿠션 맞고 득점.
그래도 네, 득점이 되네요. 교치기로 가죠.
다시 한번. 네.
가서 다음 월드컵 때부터는 나올, 네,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질 것 같아요.
나오지 않을까요? 네.
저가면, 저라면 다니겠어요.
<laughs>
<laughs> 이거 한번 내 실력이 어디까지인지 해볼 만해로 좁은 노란 공의 오른쪽 부분을 파고들겠죠?
어, 네.
자, 좋은데요.
아, 네.
네.
모랄레스의 십이 연속 득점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코너 쪽에 몰린 빨간 공을 선택했는데요.
자, 짧게 잘 끊어놨죠? 자, 진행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노란 공을 향해서
좋습니다. 네.
네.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당구 교육을 받았습니다. 주니어 세계선수권 대회에 이천일 년도에 출전을 해서 삼 위를 했던 기록이 있고요. 자, 옆돌리기. 손 사람 손 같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대회전으로 갑니다. 자, 진행 좋습니다.
대회전 크게.
우리 그 장난 삼아서 그런 얘기. 어, 비껴치기 포쿠션으로 갔어요?
어.
아, 이 남미 선수들이 이렇게 나중에 굉장히 단정한 사람들은 굉장히 단정한데 또 외모가 굉장히 또 잠깐 몇 마디를 나눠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네.
자, 되돌려치기.
득점.
아메리카 아까 때의 그 기록들을 한번 보니까 그렇게 썩 에버리지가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일 점 이. 자, 옆돌리기 길게 보죠. 네.
옆돌리기 깨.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초반에 좀 분위기가 좀 안 좋았죠?
그렇죠. 네. 약간 침체돼 있던 분위기를 다니엘 모랄레스가 정말 그 침묵을 확실하게 깼고 간격을 벌려놨어요.
자, 지금은 아래쪽으로 더블 쿠션.
아, 들어갑니다.
자, 이거를 만들어내네요. 네. 쟤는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
네.
이런 얘기를 뒤에서 이제 하거든요.
<laughs> 네네.
아, 좀 모두의 경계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다니엘 모랄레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일단 경계 대상 일 호들이 콜롬비아 선수들이에요.
네.
자, 두꺼운 두께 좋아요. 네.
아, 루벤 레가 그렇습니다.
공삼구밖에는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 갈수록 좀 경기력이 좋아지겠다 싶은 그런 예상은 들거든요.
네.
자, 옆돌리기. 네, 좋습니다.
득점. 레가스피.
자, 옆돌리기.
옆돌리기.
네.
네, 연속 득점. 그 당시 그리스에서 준우승까지 기록했었던 루벤 레가스피 삼 연속 득점
옆돌리기. 좋습니다. 네.
만들어냅니다.
해야 됩니다. 어, 좌우측으로 다 있는 공이지만, 자, 약간의 각도 때문에 오른쪽 방향으로 내리는 옆돌리기. 회전 들어가 있죠?
부드럽게, 네.
자, 힘 조절이 아주 예술입니다.
옆돌리기
네.
들어갑니다. 연속 사. 아, 시간을 거의 다 썼는데요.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루벤 레가스피 여섯 번째 득점을 노립니다.
아예 포쿠션까지 길게 봤군요. 조금 끌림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 들어갑니다.
어, 네.
네.
들어갑니다.
공격인데 워낙 장신이니까 어, 저것도 나옵니다.
가능하겠죠. 네.
네. 거의 지금 아래, 아래쪽에서 다섯 포인트째.
익스텐션을 쓴 느낌이에요.
어. 자, 잘 굴려놨어요.
다가갑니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어, 오늘 루벤 그렇습니다.
네. 확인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네, 멘탈이 아주 강하네요.
곧바로 따라 붙었어요. 네. 뱅크샷을 조준합니다. 루벤 레가스피.
자, 아래쪽까지 포쿠션으로 보죠. 아, 이, 아, 이거는 모자랐어요.
아,
네. 좁은 간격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좀 예민하죠.
왼쪽에 당점을 두고 쳐봅니다.
네, 길게 만들어냅니다. 좋아요. 네.
뒤돌리기 득점. 셋업을 완료했습니다. 부드럽게.
네, 계속 이어갑니다.
네, 귓대를 좀 세워보는데요.
아, 끌어서 비껴치기를 회전을 좀 많이 작용을 하게끔 만들어서 키스를 뺐어요.
그리고 빨간 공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들어갑니다.
옆돌리기.
쓰리 쿠션 직접 받군요. 정확하게 찾아갑니다.
아, 네.
네.
부드럽게 쳤던 이유가 있습니다.
네요. 뒤돌리기. 자, 살짝 끌어주면서 각도를 잘 맞춰놓고요.
뒤돌리기 직접 들어갑니다.
자, 비껴치기로 갑니까? 어, 자, 괜찮은데요?
자, 지금은 장장, 네.
올라오면서 있어요. 좋습니다. 네. 아, 저건 회전력을 대회전으로 갔어요.
네. 빨간 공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자, 지금은 어, 네.
아우, 정확합니다. 네. 끝나면 오 분간의 예, 브레이크가 나오죠.
휴식 시간이 부여가 됩니다.
아, 내공의 속도나 이런 것들이 나무랄 데가 없이 최대한 전달을 시켜서 비껴치기를 하면 충분합니다.
아, 네. 부드럽게 다시 한번.
네, 좋아요.
네.
이것들이 삼박자가 아주 골고루 이어져야 득점이 됩니다. 네, 좋아요.
직접 들어갑니다.
오늘도 초반까지는 괜찮았어요. 지금부터 이 멘탈이 문제인 거죠.
그렇죠. 또 하나의 득점.
네, 비껴치기로 가죠. 길게 세워치는 게 비껴치기입니다. 어, 네.
아, 네.
아, 좋습니다.
대회전으로.
네. 간혹 이제 좀 매너가 영향을 받을 것 같고,
아, 그렇군요.
어, 큰 영향은 없군요. 완뱅크 넣어치기를 상단 회전을 통해서 장쿠션을 태우죠. 자, 길게 태웠고 빠질 데가 없이 들어갑니다.
아, 네.
네.
모랄레스의 십 이닝.
길게 세우죠. 자, 라인 나쁘지 않은데요.
장, 단, 네.
좋습니다. 네. 삼 점 이후에 삼 점 영 점, 삼 점 영 점 이런 식으로 계속 치고 있어요.
네. 퐁당퐁당하는 느낌이 있는데 한번 몰아치면은 어, 연속 득점은 기본입니다.
다시 한번 세워칩니다. 자, 아래쪽 내려가면 좋아요. 오, 참 멋진 공을 만들어냅니다.
아, 네.
네. 어, 이런 거 보면 다니엘 모랄레스 선수의 경기력 다시 한번 대회전으로 가죠.
그렇습니다.
자, 길게 밀어놨고요.
대회전.
네.
네. 이제 레가스피의 십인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two bank로 갑니다. 자, 꺾여서 단쿠션 맞고, 네, 빨간 공 옆돌리기로 가는데요.
아,
자, 좀 두께를 쓰면서 밀어놔야 돼요.
브릿지가 쉽진 않은데요. 아, 네.
네, 좋습니다. 자, 내려가는. 아, 좋습니다.
빨간 공을 향해서 들어가 뒤돌리기
네. 자, 어, 본선 토너먼트 트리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일 등과 삼십이 등, 이 등과 삼십일 등, 삼 등과 삼십, 삼십 등 이런 식으로 토너먼트, 토너먼트 트리가 만들어지거든요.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돌리기. 조금 길게 내보내기 위한 노력이 좀 필요하죠.
옆돌리기.
아, 오늘
네. 크게 뒤지고 있는 다니엘 모랄레스.
자, 비껴치기 이용해서 횡단으로 갑니다. 이 두께를 좀 써야 되는데요. 네,
횡단샷
좋습니다. 쳤다 하면, 쳤다 하면 삼 점 이상이었는데 처음으로 일 점이 나왔어요.
이십팔 점. 그러니까요. 네. 연속 득점이 처음으로 없었던 어, 다니엘 모랄레스였습니다.
두 선수의 그 경기 기록이 참 특이한 게 양 선수가 다 일 점 기록이, 네, 레가스피 선수는 아직까지도 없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네.
네. 공이 또 이제 살짝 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두께 조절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모랄레스. 아.
자, 그래도
하나.
들어갑니다. 네.
어, 네.
자, 좋습니다.
아, 네.
네. 자, 이목적구 위치가 빨간 공이 보입니다. 뒤돌리기로 가네요. 파이브 쿠션 길게.
아, 조금. 아, 네.
오, 하얀 공은 건들 수 없는 그런 배치죠. 자, 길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공도 들어갑니까?
아, 쭉쭉 뻗어 나가는데요.
아, 오늘 뭐 이 두께이기 때문에 빨간 공은 네, 전혀 지장이 없이 진행이 됐고요.
네. 지나쳤고요. 네.
아, 좋아요.
네, 쓰리 쿠션 지점에서 내공으로 향하는 그런 라인과 또 내공 쪽에서 쳐다봤을 때 쓰리 쿠션 쪽으로 향하는 라인, 이런 것들을 다 점검을 해봐야 짧게 끝난 게 십삼 이닝이었어요.
네. 어.
근데 지금 루벤 레가스 선수는 이제 십일 이닝에 사십 점 돌파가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좋습니다.
아, 네.
딱 삼 점인 거죠.
네.
자, 길게 포쿠션까지 좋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파이브 쿠션까지 길게 본공. 아, 잘 눌러놨네요. 네.
단장 맞고 들어.
점 넘지?
그리고 연속 득점을 통해서 분위기 반전을 노려보는 모랄레스.
노란 공 비껴치기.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강하게 각도를 만들어내네요. 네.
입니다.
자, 이렇게 비껴쳤을 때 키스 살짝 보이는 듯한 느낌이고요.
어,
오, 키스 완벽하게 아슬아슬하게 빠졌어요.
네.
네. 장단으로 내립니다. 자, 이번에는 나쁘지 않죠? 네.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자, 마지막. 자, 끝내기를 만들어냅니다.
네, 만들어냅니다. 자, 어렵게 정말 승리를 확정.